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네, 어떻게 잘 보냈죠?
네.
네. 제가 전번 주에 서울에서 한 분 같이 모시고 오겠다 했잖아요.
네, 그렇죠.
네, 같이 왔어요.
네, 보고 싶다.
누군지 궁금하죠?
그렇죠.
<laughs> 네, 그럼 모실게요.
네.
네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위력이다.
본 기억이 나나요?
그렇죠.
어디서 봤어요?
이제 만나러 갑니다.
아, 쌤 그걸 좋아해요?
저 사실은 팬이었어요.
아, 그렇구나.
예, 사실은 계속 이렇게 봤는데 이번에 출연한다고 했는데 저 믿게 생겼다고 출연을 안 시켜주더라고요.
아, 그런 게 아니겠죠.
그렇죠.
에이, 그렇지 않을 겁니다.
아유, 그런 난 그렇다고 생각해가지고 억수로 뭐라 했는데 왜 내를 출연 안 시키느냐고.
음, 음.
아, 타임이 안 맞았겠죠.
<laughs> 음.
이제 그 계기 타임이 있을 때 아마 꼭 한 번은 부를 겁니다.
아니, 근데 난 이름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위력.
네, 저희 할아버지가 지어주신 이름입니다.
야, 야, 진짜 그 북한에서 이미 그런 이름을
아, 이렇게.
네네네네. 할아버지가 그 북한에 그런 구호가 있잖아요.
와, 예, 어,
그 선전물들 당과 전투력 위력을 더 강하자. 네, 저희 할아버지가 그거 보고 아, 위력이라고 지어야겠다.
엄마야, 어, 예, 야, 진짜 정치성이나 이런
음.
정치성.
<laughs> 아, 정치성이나 뭐 어찌 보면 군사력 같고 어찌 보면 이 내면의 기 위력 너무 멋진 이름이 돼가지고 제가 생각을 했어요.
<laughs> 아, 군사. 네.
저 위력을 갖다가 북두칠성 위력으로 만들어 보자.
음. 아, 음, 음,
인간적인 거하고 정신적인 것 이거 합법화 시켜가지고 딱 모시고 싶었던.
아, 감사합니다.
예. <laughs>
제가 위력씨 초대한 거는 제가 올라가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. 류향에 대해서 하고 샘이 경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이만감 나가자 하던 게 또 타임이 안 맞아서 이렇게 못 나갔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. 그러니까 한번 만나보고 싶다더라고요.
아,
그래 이렇게 서울에서 같이 왔습니다.
아, 근데
네.
네.
신기했던 것 같아요.
어.
그러니까 탈북민이 대한민국에 와서 이렇게 무속인의 길을 이렇게 걷고 있고 지금 현재 또 이렇게 와 보니까 이런 상황이고, 그러니까 이 자체가 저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일단 많은 얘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.
어. 혹시 뭐 그때 궁금한 게 많다는데 혹시 궁금한 게 있으면 여쭤봐도 괜찮아요.
아, 궁금한가요? 좀 정리를 해서 좀 북한식으로 맵짝에 좀 질문을 하고
네. 네. 네.
야,
싶은데.
네,
저
<laughs> 예.
예, 예, 괜찮습니다.
역시 역시
예, 예,
네.
위력이다.
예, 예.
예.
그래서 아마 저희가 영상이 5분 컷이죠? 그죠?
네, 예, 예.
예.
예, 이제 5분이 다 됐으니까 다음에 또 다음
네.
아, 그렇네.
주에 이렇게 제대로 된
네.
음.
질문을 하나하나 파트를 우리 다 같이 만들어가면
네.
아, 멋지다.
좋겠습니다. 네.
역시 위력이 곁에
감사합니다.
네.
앉았으니까 짱이네.
네. 네. 네, 다음번에 네.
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
네.